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자, 오늘부터는 우리 특별히 복음에 대한 아주 가장 기초적인 그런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새벽에 나누었던 말씀 중도 포함되어 있고, 어찌하든지 우리 한세 양육 공과를 좀 몇 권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제목은 복음의 핵심이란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하려면 이 복음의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정상적인 생활과 혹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로 복음의 핵심을 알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생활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생활은 무엇을 말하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우리가 잘 알죠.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 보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생활의 표준은 바로 이 말씀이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생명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루실 때 항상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이렇게 제거하시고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대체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또 그분은 우리를 자유와 해방을 주시려고 바로 우리 안에 살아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십자가에서 죽으신 대속자, 그것을 알아야 되죠. 그러나 또 우리 안에 사시는 대속자로도 알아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체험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구원을 보게 되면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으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빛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의 범죄한 모든 것을 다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또 하나 깨달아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존재 안에 있는, 우리 육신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 나에게는 밖으로 범죄한 죄의 행위도 있지만 내 자체에 죄의 본성이 있구나. 내 자체가 죄인이구나. 이러한 죄의 본성을 실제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된 크리스찬들은 바로 내가 범죄한 내용뿐만 아니라 내 안에 죄의 본성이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실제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범죄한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용서도 필요하고, 또 우리 죄의 본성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도 필요한 겁니다. 이 두 가지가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이 두 가지를 다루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 범죄한 죄 행위에 대한 그런 문제도 다루시고, 또 우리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바로 죄의 본성의 문제도 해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거는 로마서에 잘 기록되어 있죠. 로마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첫 번째, 바로 다른 내용이 아니라 주 예수의 피에 대한 언급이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범죄한 모든 죄의 행위는 보혈로 씻겨져야 되기 때문에 일 장부터 로마서 오 장까지는 보혈에 대한 언급이 참 많습니다. 한번 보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바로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바로 그의 피로써, 그의 피로써 이렇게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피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 이제 오 장 구 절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우리가 또 그의 피. 그래서 우리가 범죄한 행위에 대해서 항상 씻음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구속의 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피에 대한 말씀을 하죠. 그 다음에 오 장 또 십이 절 이후부터 로마서의 뒷부분들은 이제 바로 다른 내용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 우리 죄의 본성, 우리 육신의 문제는 십자가로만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밖으로 범죄한 그러한 모든 행위는, 죄에 대한 행위는 바로 피지만 우리 자체적인 죄의 본성, 우리 육신은 십자가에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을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여기 보니까 우리의 옛사람이죠. 우리 육신을 말하는데 우리의 옛사람은 바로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옛사람은 어떻게 끝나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구원을 누리려면 바로 피와 바로 십자가에 대한 체험을 확실히 가져야 돼요. 보통 일반적인 성도들은 그냥 피에 대한, 보혈에 대한 인식만 깊죠. 십자가에 대한 인식이 약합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생활은 바로 보혈의 능력도 믿어야 되고 십자가의 끝냄도 받아들여야 된다. 원래 하나님께서 이제 특별히 우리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는데 우리가 밖으로 많은 죄에 대한 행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범죄에 대한 행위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해 주실 것인가. 실제로 사람이 범죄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면 자동적으로 우리 양심에 죄책감과 죄의식이 들게 돼요. 그 죄책감과 죄의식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도 또한 하나님을 누릴 수도 없게 어떤 간격이 생겨서 그, 그, 그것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죄책감과 죄의식에 대한 양심의 죄책감이라는 생각이 딱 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끊어 절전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 우리 전기도 이렇게 뭐 종이 같은 게 그 사이에 끼어지면 절전되죠. 통하지 않죠. 바로 죄책감은 바로 그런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을 보니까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말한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했다. 뭐 여기서 한 사람은 뭐 첫사람이었던 아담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 불순종, 죄를 짓게 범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한다는 거죠. 그럴 때마다 항상 죄책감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죄책감을 갖게 되면 결국 하나님과의 간격이 우리가 벌어지고 끊어질 뿐만 아니라 사단은 그 죄책감을 통해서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비난하죠. 그래서 사단한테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기본적인 그리스도의 보혈은 무엇이 의미가 있냐면 세 가지를 다루죠. 그리스도의 보혈은 첫 번째, 하나님을 만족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우리의 죄책감을 처리해주고, 세 번째는 사단의 참소, 사단의 비난을 이기게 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보혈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을 만족해 하는구나. 나의 죄책감이 사라지고 그뿐만 아니라 사단의 모든 참소와 비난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혈은 이 세 가지 문제를 우리에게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보혈 자체는 원래 우리가 속죄를 위한 거죠. 보혈이 왜 필요한가? 속죄함을 받기 위해서, 속죄, 죄를 속하기 위해서, 죄사함 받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속죄는 누구를 위해서 속죄냐? 그것은 사실 하나님을 위해서 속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원래 보혈의 참된 의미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는 하나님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보혈이 있어야지 바로 우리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혈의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보혈이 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들이 이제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이 구속받게 되죠. 잘 알다시피 그들이 어린 양을 다 잡아서 그 피를 문지방과 문설주와 그 좌우 인방에 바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그리고 그 고기를 구워서 먹고 그 집안에서 기다리게 되는데, 우리가 말하는 게 문설주 인방은 이렇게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니라 밖에서 들어올 때 거기다 뿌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보혈에 보여지는 것은 그 구속받은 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게 아니라 밖에 하나님이 보는 피입니다. 그 안에 발라진 게 아니다. 밖에 들어올 때 거기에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보혈은 누굴 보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도록 준비되는 거예요. 아, 보혈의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거구나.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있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에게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말씀에 보게 되면 바로 내가 피를 볼 때 넘어가겠다. 바로 이 피는 누가 보는 거야? 하나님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보는 줄 믿습니다. 바로 보혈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뿌려진 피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피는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아, 우리가 피를 이야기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 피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만족하는구나. 나를 기쁨으로 받아들이시는구나. 그러한 기본적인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원래 나는 레위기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내용은 속죄일이죠. 속죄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죄가 속죄되는 거. 그러면 그 속죄일은 이제 속죄 제물을 그 바깥 마당에서 잡죠. 바깥 마당에서 잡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이죠. 마당에서 행하니까. 그러나 이제 그 피를 가지고 이제 지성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것을 나는 우리가 법궤라고도 말하고 속죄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언약궤 뚜껑을, 덮개를 속죄소에, 거기서 모든 죄가 속죄되는 거. 그래서 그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에 들어가죠. 대제사장만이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그 피를 그 속죄소 위에다가 일곱 번을 뿌립니다. 근데 사실 그 뿌려진 피는 보통 사람들이 볼 수 있지 않아요. 그 피는 누가 보는 거예요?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만 보는 피입니다. 그러니까 그 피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아, 그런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 피, 바로 하나님의 만족을 위한 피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의 피를 가지고 나올 때마다 하나님은 만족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이 피로 말미암아 만족하신다. 이러한 이것이 뭐예요? 우리의 믿음이죠. 우리의 믿음인 것을 분명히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육 장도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부터 보니까 그는 또 숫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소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숫송아지 피로 행한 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리를 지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는 또 숫송아지 피, 또 뒤에 보니까 속죄소 염소를 잡아니까 먼저 이 제사장 자체도 어떻게 자기가 죄사함을 받고 자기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인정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위해서 수송아지, 수송아지 피를 갖고 먼저 뿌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속죄하게 해서 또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거기다 뿌려야 된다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속죄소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시온자, 하나님의 그 언약궤 외 덮개를 말합니다. 거기다 피를 뿌리라고. 그러면 이 피는 하나님만 보시는 거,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래서 기본적인 전제가, 아, 우리가 피를 말할 때 하나님 만족하셨어. 하나님 만족하셨으니까 당연하게 누굴? 나를 만족하셨다는 거예요. 그 피를 만족하셨지만 우리가 그 피 안에 적셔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도 만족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해서 이제 죄책감에 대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면 그 죄에 대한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죄의식과 죄책감이라고 말합니다. 이 피는 사실 죄책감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 죄책감을 느낄 때 자기의 죄책감이 강하게 느끼는 사람이 있죠. 어떤 죄는, 뭐 조그만 죄는 뭐 그거 뭐 괜찮아, 아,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그럼 끝나는 것 같은데 어떤 큰 죄가 있어요. 나름대로 자기가 볼 때, 야, 이 죄는 용서해 줄까? 자기가 생각할 때 큰 죄. 그래서 이 죄책감이 클수록 사람들이 보혈의 능력이 잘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 보혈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들여야 돼요. 내 죄책감이 크고 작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혈에 대한 하나님 평가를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보혈에 대한 절대적인 평가를 갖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죄책감이 크고 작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뭐요? 보혈에 대한 평가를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죄책감이 크고 작음을 느끼지 말고, 내적인 느낌에 따라 좌우되지 말고 보혈의 백 퍼센트의 평가를 받아들이는 우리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사실 믿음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내가 어떠한 작고 큰 죄책감의 분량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바로 이 보혈을 만족하셨다. 주님에 대한 평가죠. 주님이 만족하신 겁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다. 그러니까 자꾸만 내가 큰 범죄 때문에 그것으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그것을 철저하게 자백했다면 그 보혈은 동일하게 역사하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의 피를 보배롭다 그래요. 보배로운 피. 진짜 귀한 피죠.
하나님께서 보배롭다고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보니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그 피는 보배로운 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신 놀란 피니까 그 피에 대한 하나님 평가를 받아야 돼요. 자, 따라합니다. 피에 대한 하나님 평가를 받아들이자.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심의 죄책감을 느끼지만 그거 역시 아무리 커도 보혈에 대한 하나님 평가가 훨씬 뛰어나고 보배롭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보통 우리가 이제 조금 이렇게 언어에 대한 선택, 기도할 때 다른 요소가 있는데 우리가 마음, 하나님 예수의 피로 내 마음을 깨끗이 씻겨주시옵소서. 근데 이러한 기도는 정확한 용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우리 마음의 피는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뒤에 뭐라고 써있어요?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의식을, 죄책감을 느끼는 양심을 무슨 양심이라 그래요? 악한 양심이라 그래요. 악한. 그러니까 우리가 죄책감을 느끼는 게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왜? 그것은 하나님 볼 때는 악한 양심이에요. 왜? 죄책감을 느끼는 그 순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건 악한 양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죄책감을 안 느낄 수는 없겠지만 느낄 때마다 빨리 보혈로 적셔져서 하나님과의 꺼리낌 없는 자유한 양심을 갖고 있어요. 그 양심에 붙잡히지 말고 여기 잠깐만 죄의식을 잠깐만 죄책감을 느끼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악한 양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냥 마음은 씻겨지는 게 아니라 양심이 씻겨지는 거예요. 아, 죄책감을 느끼는 악한 양심에서 여러분들이 보혈로 깨끗이 씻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양심의 죄책감의 느낌이 올 때마다 빨리 내가 주의 보혈을 바르고 자백하고 보혈 능력을 믿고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보혈의 효능은 나의 모든 악한 양심, 죄책감의 양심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봉사할 때, 하나님께 나갈 때마다 나는 무엇을 근거로 나가는가, 나왔는가. 오직 우리는 보혈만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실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좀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봉사하고 뜨겁게 기도 생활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 자꾸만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주님을 기쁘게 했으니까 주님이 나를 축복하실 거야, 주님이 나를 더 만나 주실 거야, 이렇게 우리가 조금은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뭐예요? 보혈밖에 없어요. 우리의 열심과 나의 열심, 헌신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지 않다. 우리의 열심과 헌심은 내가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기쁨으로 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되지 못한다. 오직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하나님께 나가는 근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씩 착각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만족시킨 하나님의 평가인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지고 오늘도 나옵니다. 내가 보혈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보혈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런 것을 갖고 여러분들이 달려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하나님께 나가고 만나는 시작은 보혈이고, 또 그 과정도 보혈이고, 그 끝도 보혈이다. 이러한 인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보혈이 시작이고 과정인 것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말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우리가 죄 가운데 하나님과의 단절된 삶 가운데 있었다가 어느 날 주 예수의 피로 구속받죠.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과 관계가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처음엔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야 돼. 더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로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 그거 역시도 뭡니까? 처음에 가까움도 시작도 보혈이지만 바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보혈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지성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바깥 마당에서뿐만 아니라 성소와 하나님 계신 지성소까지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무엇을 힘입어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아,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작도 보혈이고 과정도 보혈이고 또 결론도 보혈이구나. 내가 보혈을 떠나서는 하나님을 절대로 만날 수 있지 않구나. 이렇게 우리가 예수의 보혈에 대한 하나님 평가를 확실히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리요. 아멘.
바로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여러분들이 이 보혈을 확실히 믿는 사람들은 다시는 죄책감과 죄의식에서 해방될 수 있어요. 잠깐만 이 죄책감을 느끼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영적 성장의 길을 보면 뭐 죄를 처리하라 그런 공부를 하죠. 종종 이 우리는 내가 뭐 잘못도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양심이 불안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들이 빨리 예수의 피로 적용하고 털어버려야 돼요. 아, 뭐 찜찜, 왜 이렇게 찜찜하지? 마음이 왜 불안하지? 뭐 신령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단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잠깐만 우리 양심이 불안하고 느낌이 편치 않으면 아, 잠깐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려는 요소니까 신령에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야, 이 사단의 역사구나. 쫓아내고 그냥 금방 그걸 잃어버려야 돼요. 항상 주 앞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축복 중에 축복은 죄의식이 없는 겁니다. 우리 사실 뭐 어린 아이들도 보면 어린 아이들 뭐 첫 번째 아담과 하와도 그랬죠. 아담과 하와도 처음에 창조돼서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진짜 벌거벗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뭐 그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뭐 죄가 들어오고 나서 벗은 것이 나의 부끄러움을 갖게 되는데 그 죄책감, 제 양심의 기능이 활성화돼서 죄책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수치를 느낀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다 뭐 이게 우리가 죄가 있다는 사실들이에요. 그러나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워하지 않았죠. 왜? 전혀 자유로웠어요. 어린아이들도 뭐 한 뭐 한 살까지는 뭐 이렇게 옷을 벗고 막 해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죄를 깨닫지 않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그래요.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근데 우리가 이 보혈을 확실히 믿고 보혈에 대한 하나님 평가를 백 퍼센트 붙잡고 있으면 더 이상 내가 죄의식에 대한, 죄책감에 대한 자유가 있죠. 그 사람이 뭐가 있어요? 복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자신 있게 하나님께 나가고 또 자신 있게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한데 주세요. 이렇게 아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모든 거에 자유와 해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참된 축복은 이러한 보혈의 하나님 평가를 받아들여서 내 안에 있는 죄책감과 죄의식에서 참으로 자유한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평강이란 느낌을 갖게 되죠. 하나님과의 평강, 모든 사람과의 평강. 그것이 뭐예요? 행복과 안식이죠. 우리 안에 평강이 없으면 그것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보혈의 그 평가를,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들이고 또 하나는 내 이 죄책감의 느낌을 보혈로 덮으시길 바랍니다. 죄책감을 너무, 죄책감이 있어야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백하고 보혈로 씻었으면 더 이상 죄책감에 붙잡히지 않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도 이 죄책감의 의식에 붙잡혀서 자유함이 없기 때문에 심한 우울증과 좌절과 절망과 결국 어떻게 그 죄책감 때문에 힘들어서 자살하죠. 그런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죄책감에서 벗어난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보혈로 덮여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참된 신앙생활은 우리가 범죄한 모든 행위에 대한 보혈의 덮음이 있으며 죄의 본성에 대한 십자가의 끝냄이 있음을 믿게 도와주시고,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 보혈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넘어 보혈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양심 안에 악한 양심, 죄책감을 느끼는 양심에서 확실하게 벗어나 늘 자유하게 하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